스트레칭 동작은 사십오 초씩 진행됩니다. 사십오 초, 중간에 휴식은 없어요. 오케이, 거울 봐볼까요? 무릎을 세워줍니다. 뒤꿈치는 땅에 대고요. 발은 십일자예요. 오케이. 깍지를 껴서 등을 동그랗게 뒤로 말아주세요. 이때 시선은 배꼽을 봐요. 자, 이번엔 여기 정강이를 잡고 가슴을 펴면서 정강이를 손으로 당겨주세요. 가슴이 앞쪽으로 나올 수 있게. 다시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등을 다시 동그랗게. 이때는 뒤로 기울어지는 거 아니고요. 손을 앞으로 밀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다시 정강이를 당기면서 가슴을 펼쳐주세요. 가슴이 어깨보다 더 앞에 있다고 느껴지셔야 됩니다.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마셨다가 후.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가슴을 펼치세요. 좋습니다. 이번엔 저랑 반대로 해볼게요. 오른발을 뻗고요. 왼발을 앞으로 보내세요. 왼쪽 팔꿈치로 무릎 안쪽에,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시선은 뒤를 봅니다. 좋아요. 내가 보낼 수 있는 만큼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과하지 않게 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동작밖에 안 됐어요. 네, 그렇게 되면 반대쪽으로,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 끝에 계신 분. 네, 다리가 왼발이 위에 있으면, 아, 맞아요. 그겁니다. 네. 반대쪽으로 해볼까요? 발 바꿔서. 네, 무릎 안쪽에 있는 팔꿈치로는 바깥쪽으로 밀어내주시고요. 뒤에 있는 어깨를 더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시선은 뒤에 있는 거울 쪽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꺾이는 느낌보다는 등이 더 열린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네, 한 동작은 사십오 초씩 진행이 됩니다. 중간에 버겁다고 느껴지시면 살짝 힘을 풀었다가 다시 동작으로 들어가 주세요. 호흡하면서 정면. 이번에는 무릎을 땅에, 양손을 바닥에, 손바닥을 펴서 지면에 손바닥이 닿는 면적을 넓게 만들어 주시고요. 팔꿈치를 펴니다. 손바닥으로 땅을 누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요. 이때 똑같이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세요. 다시 카우 자세. 등을 아래쪽으로 오목하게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뒤쪽으로 내려놓으면서 귀와 어깨를 멀리 보내요. 다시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cat 자세, cat and cow죠. 고양이가 기지개 펴는 자세입니다. 다시 마시면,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시선 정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발을 옆으로 보내요. 네, 옆으로 보낸 쪽 다리는 무릎을 완전히 폈어요. 양손을 조금 더 앞으로 멀리 보내시고요. 힙을 뒤로 밀어낼 겁니다. 힙이 뒤꿈치 쪽으로 가까이 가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땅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내 가슴이 땅에 가까워지도록 만들어 보세요. 옆으로 펴고 있는 다리 무릎은 완전히 펴고 있습니다. 네. 다리가 너무 앞에 있으면 힘들어요. 다리 옆으로 보내세요. 좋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보내시고요. 그대로 앉아볼까요? 다리는 그대로 펴주시고요. 좋아요. 잘 보세요. 펴고 있는 다리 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요. 이마가 정강이 쪽으로 갈 수 있게 보낼 수 있는 만큼 올라오시면서 hip open up, 한 손을 뒤로 보내면서 골반을 앞으로 열어줍니다. 시선은 뒤로. 다시 내려놓으면서 이마를 정강이 쪽으로. 다시 옆에 있는 손 뒤로 보내면서 손을 뒤로 뻗어주세요. 대각선, 시선도 대각선. 다시 아래, 이마 정강이 쪽으로 한 번씩 더 해볼 거예요. 뒤로 보내세요. Hip open up, 뒤로 쭉 길게 골반을 위로 열어주세요. 오케이, 내려놓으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내가서기 자세에서 한쪽 다리 옆으로 보냈죠? 이번에 반대쪽 다리예요. 준비되면 손 조금 멀리 두고요. 힙 뒤로 밀어내요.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고요. 내 가슴이 열려집니다. 오 초만 더 해볼 거예요. 천천히 힘을 풀어주면서 힙을 엉덩, 엉덩이를 땅에 내려놔 주세요. 오케이. 발가락은 하늘, 이마는 정강이 쪽으로. 반대손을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골반을 위로 열어주세요. 손은 대각선 뒤, 시선도 대각선. 다시 아래로 두 번 더 할 겁니다. 후 내쉬면서 조금씩 깊게 내려가 보세요. 키포인트는 무릎을 펴고 있는 거예요. 어깨 뒤로, hip open up. 슈. 한 번씩 더 아래.
네, 손 뒤로 보내면서 다시 열어줍니다. 후. 잘하셨어요. 엉덩이 내려놓으면 이번엔 배를 땅에 붙이면서 엎드려줍니다. 잘 보세요. 왼손을 옆으로 뻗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땅을 밀면서 오른발을 땅에 내려놓을 거예요. 그렇죠? 어깨가 늘어나나요? 어깨 그리고 가슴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갖습니다. 조금 부담된다 느껴지면 살짝 풀었다가 다시 들어가시면 되고요. 할 수 있다면 아래에 있는 손, 손바닥으로 땅을 누르면서 가슴 더 열어주세요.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손 바꿔서 반대쪽으로. 세워져 있는 다리 쪽은 발바닥이 땅에 붙어 있습니다. 네, 할 수 있다면 무릎을 더 뒤로 보내면서 왼손으로 땅을 밀어내세요. 천천히 돌아오세요. 상체를 세우면서 손 한번 풀어주고. Down dog 아시나요? Down dog 자세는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손바닥으로 땅을 누르면서 힙을 하늘 방향으로 올려요. 내 팔이 귀보다 살짝 뒤에 있는 느낌 가지시고요. 한쪽씩 무릎을 구부리면서 제자리 걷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아래쪽으로 눌러주세요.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 충분히 내리시면 아킬레스건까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부담되면 언제나 살짝 일어나셔서 어깨나 팔 풀어주시고 다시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내려오세요. 오케이. 자, 한쪽 무릎은 땅에, 한쪽 무릎을 세워주고. 내가 평상시에 하는 것보다 한 발 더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허벅지 위에서 얹어주시고요. 무릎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골반 앞쪽을 늘려줍니다. 네. 왼발이 위에 있으면 오른쪽 골반 앞에예요. 상체를 세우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힙을 뒤로 밀어내면서 상체 앞으로 기울어요. 허벅지 뒤. 다시 앞으로 보내면서 아까 준비, 아까 자세. 딥 런지. 다시 햄스트링, 힙 뒤로. 상체 앞으로 기울이세요. 다시 딥 런지. 체중 앞으로, 무릎이 발등보다 앞에 있어요. 좋습니다. 힙 뒤로 밀어내고요. 후. 다시 앞으로 런지. 잘했습니다. 오케이, 힙을 풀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다리를 땅바닥에 내려놓을 겁니다. Pigeon. 뒤에 있는 다리는 뒤로 뻗으실 수 있고요. 이게 부담되면 뒤에 있는 다리는 옆으로 내려놓으실 수 있어요. 골반 땅으로 누르면서 손 앞으로 멀리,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주세요. 좋습니다. 네, 골반을 지면하고 수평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너무 부담되시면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뒤에 있는 다리 옆으로 보내실 수 있습니다. 쓰리, 투, 원. 올라오면서 호흡하세요. 다시 down dog. 이번엔 down dog 자세에서 버텨볼 거예요. 손바닥으로 땅을 누르면서 뒤꿈치는 땅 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엉덩이는 하늘, 내 팔은 귀보다 살짝 뒤에 있습니다. 무릎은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허리를 펴고 힙을 높게 들려고 노력해보세요. 너무 부담되시면 무릎 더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바로 이번에 아까와 반, 반대쪽 다리 앞으로 보내면서 딥 런지 버티기. 골반은 지면과 수평으로 만들어 놓고 무릎을 앞으로 끌고 가세요. 자, 언제나 힘들면 살짝 힙을 풀었다가 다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벨이 울리면 힙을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반복해 볼 거예요. 천천히. 오케이. 힙 뒤로, 상체 아래로, 햄스트링, 런지.
오케이, 햄스트링. 런지. 한 번 더. 아래로 햄스트링. 좋습니다. 런지까지. 오케이. 앞에 있는 다리 내려놓으면서 pigeon 자세. 준비되셨으면 손 멀리 보내면서 상체 앞으로 기울여주세요. 옵션은 뒤에 있는 다리 옆으로 보내면서 구십 도, 구십 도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네, 오늘 스물다섯 개의 동작 스트레칭이고요. 열여덟 번째입니다. 천천히 올라오세요. 오케이, 다시 앉아줍니다. 무릎을 아까처럼 세워주시고요. 손을 뒤로 보낼 건데 내 손가락 방향이 힙 쪽이에요. 앞쪽. 팔꿈치를 펴면서 가슴을 열어주세요. 체중을 손 위에다가 올려볼까요? 여기까지 괜찮으면 힙을 조금씩 앞으로 거쳐가면서 가슴과 어깨를 열어주세요. 자연스럽게 팔꿈치는 살짝 이렇게 구부러지실 수 있습니다. 너무 버틸 필요는 없고요. 포인트는 가슴이 열리고 어깨가 시원해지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오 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발바닥끼리 붙여놓고 앞으로 기울여요. Forward fold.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주세요. 이마가 땅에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스무 번째 동작입니다. 네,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이번에 누워볼 겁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감싸 안으세요. 네, 허리가 평평해질 수 있도록 골반이 내려가는 느낌 가져주시면 되고요. 다리와 골반, 허리의 힘을 빼, 최대한 빼줍니다.
다리 내려놓으면서 뒤꿈치 땅에 내려놔 주시고요. 힙 브릿지 할 건데요. 이번에는 양손 깍지 낀 상태에서 날개뼈를 최대한 모아볼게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날개뼈 모아주시고요. 힙을 높게 끌어올리세요. 어깨로 브릿지하는 자세입니다. 무릎이 너무 벌어지거나 모아지지 않게 뒤꿈치와 내 무릎이 같은 넓이를 만들어준다고 느껴질 수 있도록 하시고요. 허리가 너무 힘이 들어간다면 배에 힘을 조금 더 주면서 허리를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포인트는 뒤꿈치를 밟으면서 힙을 올려주는 겁니다. 힙을 내려놓으시고요. 양손을 옆으로 내려놓으세요. 오케이. 자, 양쪽 무릎을 올린 상태에서 한쪽으로 비틀어줍니다. 시선은 반대쪽으로. 오늘 스물다섯 개 동작 중에 스물세 번째 동작입니다. 십 초만 더 해볼게요. 네, 천천히 중앙으로 갔다가 반대쪽으로 보낼 건데요. 다리는 땅에 안 내려가도 괜찮아요. 양쪽 어깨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무릎을 내려놓으면서 반대쪽 어깨가 뜨지 않는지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 초. 잘하셨고요. 천천히 중앙으로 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최대한 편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지금부터 이 분 동안 최대한 편한 자세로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후에 코어 운동으로 들어갑니다.
네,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이제 코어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